커피 더블샷 두 잔이요. 커피 더블샷 두 잔 하시는데 얼음잔 넣어드릴까요? 아니요, 그냥 작은 잔에 주세요. 네, 더 주문하시는 거 있으실까요? 아니요. 네, 진입해주세요. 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항암 사 일째 아침입니다. 시간이 참 빨리 잘 가요. 초반에 입원했을 때는 참 길다 생각했는데 이것도 이제 횟수를 거듭하다 보니까 음, 오늘 사 일이고 내일이면 퇴원하는 날입니다. 지금까지는 별 부작용 없이 병원에서 잘 지내고 있고요. 어, 이렇게 목소리를 한 번씩 놓고 싶은데 아직도 저는 제 이야기를 <laughs> 담담하게 할 준비가 별로 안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, 어, 길게는 못하고요. 어, 이번 항암도 잘 마치고 돌아갈 수 있다고 알려드리려고 목소리를 녹음해봤어요. 어, 병실은 일 인실이라서 <laughs> 혼자 있는 시간이 딱 보장이 되어서, 어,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. 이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, 어, 가족들에게 이제 영상 같은 걸 좀 남겨주고 싶어서 시작을 했는데 결국 <laughs> 유튜브에 얼굴도 안 나오고 목소리도 안 나오고 그래서 가끔은 이런 것들을 좀 포함을 시켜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어쩌다 한 번씩은 이렇게 목소리나 모습으로 한 번씩은 찾아뵐게요.